네, 안녕하세요. 투자를 디자인하다 투자이너 JSK입니다. 네, 오늘은 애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고로 애플에 대한 걱정은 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듯이 애플은 그 기업 자체만으로도 강력한 브랜드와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애플의 브랜드와 재무구조까지 차례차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본사항을 먼저 알아보면요. 애플의 연보고서 마감은 기타 기업과는 달리 해당 연도의 12월이 아니라 해당 연도의 9월에 마감이 된다는 것을 먼저 알고 들어가시면 좋겠고요. ticker는 애플이고 나스닥이 상장이 돼 있고 기업명은 애플입니다. 업종은 소비재고 테크 제품을 판매를 하고요. 현재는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애플 생태계를 통해서 서비스 매출까지 증대되고 있는 실정이고요. 네, 시가총액을 보면 841 billion 달러로 하나 기준으로 900조가 넘어가는 기업이고요. 주가는 한 주당 178.9불이고요. 시가 배당률은 1.7%입니다. 애플의 주가를 보시면은 쭉 올라오다가 미중전쟁이 발발한 그 18년도 하반기 때 쭉 하락해서 최근에 다시 반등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개요를 보시면 1977년에 설립되었고 스티브 잡스의 아이폰 레볼루션으로 되게 유명한 기업이죠. 흔히 모두 다 알고 있는 기업이고 모바일 폰에서부터 컴퓨터 외 각종 하드웨어를 제조, 판매, 유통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최근 하드웨어를 기반으로 한 소프트웨어 파워 확장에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브랜드로는 아이폰, 아이패드, 아이맥, 에어팟 등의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구축하고 있고요. 사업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 구조는 하드웨어 기준으로 판매가 85%고 서비스 소프트웨어 기준으로 15%입니다. 이걸 세부적으로 나눠보면요. 아이폰이 62%, 아이패드가 7%, 맥이 9%, 서비스가 15%, 웨어러블 기기 외에 기타 사항들이 7%인데요. 수치로 보면 18년도 9월 마감 기준 매출이 265 billion 달러 수준인데 아이폰이 62%, 서비스가 15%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애플의 그 매출 변동은 아이폰의 판매에 따라서 많이 흔들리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아이폰 판매에 따라 매출의 변동이 존재하고 현재 아이폰이 주력 제품이면서 지속적인 가격 인상을 통해서 매출을 확대시켜 왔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미중전쟁을 통해서 중국 시장 판매가 부진을 했고 가격을 급격하게 계속 올리다 보니까 가격 저항에 따른 주가 변동을 좀 받은 상황입니다. 이런 아이폰 구조에서 탈피해서 최근에는 애플 생태계를 통한 소프트웨어 서비스 매출로의 그런 확대를 지금 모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요 제품의 그림들을 보면 아이폰이라든지 맥이라든지 애플워치, 아이패드 등이 있습니다.
그럼 재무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16년도 기점으로 그 이후에 애플은 매출, 영업이익 모두 17년 대비 18년 성장률이 무려 16%고요. 이것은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고 매출 구조가 큰 기업한테 10% 이상의 성장률을 가진다는 것은 상당히 고무적인 거거든요. 왜 그러면 절대적인 매출 증대라든지 절대적인 영업이익 금액이 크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16% 증가다라고 보는 것보다 보다 더 높은 평가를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률은 18년도 기준으로 27% 수준이고요. 이자 보상 배율을 보면 18년도 기준에 21.9배수입니다. 장단금 차입금이 무려 114 billion 달러에 달하지만 연간 free cash flow가, 즉 영업현금 흐름에서 자본적 지출을 뺀 그 금액이 64 billion 달러거든요. 하나 기준으로 해서 한 70조가 넘어가는 그 연간 현금 흐름을 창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free cash flow로 차입금을 갚는다고 손치면 1.8년, 약 2년이 안 돼서 다 갚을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무구조가 튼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손익계산서부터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손익계산서를 보면 아까 해당 연도의 9월 마감 기준이라고 했죠. 14년도부터 18년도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 18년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265 billion 달러의 영업이익이 70.8 billion 달러였고요. 영업이익률이 27%입니다. 제조기업으로서는 상당히 높은 그런 제조이익률을 보이고 있는 것이고요. 순이익이 18년도 기준으로 59 billion 달러, 순이익률로는 22%를 그렇게 차지를 하고 있고요. 순이익 추이를 보시면 16년도 기점으로 17년도, 18년도에 급격하게 늘어나는 구조를 보이고 있죠. 1%라도 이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상당히 재무적으로 우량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자 비용을 보시면은 18년도 때 3.2 billion 달러고 이자 보상 비율, 즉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나눈 그 배수를 보면 21.9배수죠. 즉 지금 벌어들인 영업이익으로 21년, 22년간의 그런 이자 비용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매출액 성장률과 순이익률 차례대로 보시면은 16년도 기점으로 쭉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리고 있고, 주당 순이익 EPS도 희석 EPS 기준으로도 쭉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장률조차도 17년도 때 전년 대비 11%였고요. 18년도에는 무려 29%인데 여기서 눈여겨보실 게 순이익 성장률 대비 EPS 성장률, 그러니까 주당 순이익 성장률이 더 높죠. 이것은 애플이 자사주 매입을 함으로써 주식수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주당 순이익은 순이익 성장률보다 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영향을 끼치게 된 거고요. 재무상태표를 보면 자산, 부채, 자본 쭉 증가하다가 18년도 기점으로 자본이 상당 부분 많이 줄었죠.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뒷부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재무현금 흐름에서 상당 부분이 자사주 매입, 18년도에 무려 72.7 billion 달러의 자사주 매입을 했거든요. 이 해당 자사주 매입분만큼 자본이 감소하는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자본금이 급격하게 줄어든 그런 그림을 보이는 거고요. 현금을 보시면은 해당 재무 연간 보고서에 66 billion 달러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해외지사에 있는 현금 보유량이 모두 포함이 된 것은 아니거든요. 뒤에 따로 기회 요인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지만은 현 분기 기점, 그러니까 2018년도 12월 기점으로 약 245 billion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현금 외에 해외지사의 그런 현금 보유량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입금은 현금 보유량만큼 차입금도 많습니다. 114 billion 달러 수준인데, 특이한 점은 차입 이자율이 2.8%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은 영업으로 많은 현금을 벌어들임에도 불구하고 워낙 이자율이 싸기 때문에 부채를 많이 조달을 해서 그런 자본 효율성을 증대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현금 보유량이 아까 해외지사 포함해서 245 billion 달러 수준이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입금은 현재 현금 보유량의 2분의 1 수준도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그럼 한꺼번에 갚을 수 있는 수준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